네, 안녕하세요. 좋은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매입자부터 더 뉴 레이 이십이 년에 명의 변경 두 번 있고 완전 무사고 차량 이렇게 판매가 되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그니처에서 옵션 안 빠지고 다 들어간 차량이었고요. 기본적으로 도장 같은 경우에는 전차주분께서 앞에 범퍼 하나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습니다. 틴팅 상태도 상당히 좋았고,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시그니처 등급의 이십이 년식에 이만 킬로미터대 차량이다 보니까 어, 실내부터 시작해서 상당히 깨끗하게 잘 이렇게 관리가 되어 있던 차량이었고요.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천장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깨끗하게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었고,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틴팅도 이렇게 색바램 없이 기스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던 차량이었고요. <clears throat> 기본적으로 오토 원더부터 시작해서 락폴딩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. 핸들 열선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옆쪽 시트도 찢어진 곳, 찢어진 곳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었고, 이 차량 키로수는 이만 구천대 차량이었습니다. 커넥티즈부터 시작해서 블랙박스 이 채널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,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오토까지도 다 지원이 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그 점 보시고 바로 고객님께서 유튜브 보시 연락을 주셨습니다. 오토 에어컨 스마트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 스타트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후방 카메라도 후방 센서랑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던 차량이었습니다. 신차 보증도 넉넉히 남아 있고요. 중고차 보증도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도 들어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아마 타시면서 큰 문제는 없으실 것 같고, 오일 교환해드렸고 타이어는 고객님이 말씀하셔서 신품을 이렇게 진행을 마무리 지었습니다. 이렇게 오셔서 차량 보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이 차량 타시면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